요즘 많이 불려지고 있는 그 씨씨엠 중에 하나가 선한능력으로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선한 능력은, 능력으로는 이 본회퍼의 옥중서간인 저항과 복종이라는 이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 본회퍼의 그 사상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 옥중서간에 나오는 이 저항과 복종에 나오는 어, 사상의 이 본회퍼의 사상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이 선한 능력으로를 우리가 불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이렇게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본회퍼가 말하는 것은 인간의 자율성입니다. 인간의 이 자율성이라는 개념은 어, 창세 이후로 그 선악과를 이렇게 먹게 되는 그런 시작으로부터 인간의 자율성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본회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자율성과 관련해서 대략 십삼 세기에 시작된 운동은 우리 시대에 와서 어느 정도 완성에 도달했다고 말할 수 있지. 인간은 신이라는 작업 가설의 도움 없이도 모든 중요한 문제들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지. 과학적, 예술적, 윤리적 문제들에 있어서 이미 이러한 사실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자명한 것이 되었네. 이렇게 인간의 성숙성을 말하면서 백육십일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회퍼의 말을 보면 인간의 이 자율성이 어느 정도 이렇게 발전을 해와서 이제는 완성에 어느 정도 완성에 도달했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것은 본회퍼의 사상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본회퍼의 말에 나오는 대로 이것이 과학, 예술, 윤리 문제에만 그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자율성을 종교적 영역에까지 이렇게 오게 하는 겁니다. 본회퍼는 인간의 자율성이 이 과학적, 예술, 이런 윤리적 영역에서 종교적인 문제들에도 적용이 되었네, 이렇게 말하면서 육백칠 페이지 하단에서는 사람들은 성인이 된, 성인이 된 세계에서 하나님이라는 후견인이 없어도 잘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본회퍼의 사상이 자율성, 인간의 성숙성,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분명히 이 저항과 복종이라는 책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육백팔 페이지에 보면 말하자면 그 물음들이 하나님 없이도 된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말하면서 육백구 페이지 오면은 성인된 인간이라고 규정을 하고, 육백십사 페이지에 가면은 교회의 영역은 어디에 남아있는가 이렇게 말하고 그 영역은 전적으로 상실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의 이, 이 자율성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인간의 자율성을 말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의존적인 인간의 존재적 관점과는 정면으로 배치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그 고통과 어려운 현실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의존적인 이 인간의 존재적 관점, 이 기독교적 관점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본회퍼의 사상의 근본적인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선한 능력이, 선한 능력으로라는 이런 씨씨엠을 부른다는 것은 과연 그 선한 능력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기독교인들하고 해서 어, 뭐 사상의 내용에 대해서 고민 없이 그냥 은혜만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생각들은 아, 조금 우리가 생각을 좀 바꾸어야만 되겠습니다. 본회퍼의 사상의 근본적인 핵심은 인간의 자율성, 또 인간의 성숙성, 하나님 없이도 우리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분명하게 생각하고 이 선한 능력으로 이런 씨씨엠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만 되겠습니다.